자, 안녕하세요. 오늘 칠월 십이일 여섯 시 삼십 분인데 외부 볼일 보고 지금 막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주식 매수 매도를 잘 못했는데 바빠서 많이 빠졌네요. 장이 안 좋았죠. HLB, 에이치엘비부터 한번 볼게요. 어제 장 끝나고 악재 뉴스 나오면서 하한가 시간에 갔었는데 그래도 잘 버텼네요. 이거 계속 말씀드렸죠. 이날부터 칠월 오일부터 계속 동영상 찍어서 말씀드렸죠. 여기 고점 맞고 떨어지니까, 그리고 이 박스권 구간에서 횡보할 거니까 어, 횡보하면 박스권 하단, 하단에서 매수하고 팔천팔, 팔만 팔천이백 원 매수해서 구만 팔천백 원 상단, 이게 십 퍼센트 구간이니까 여기서 매도하면 된다. 그리고 박스권 돌파하면 그 다음 박스권 구간 횡 만들 가능성이 있다. 근데 갑자기 어제 뭐지? 그 발표를 시월로 한다고 계속 그랬었는데 시월 한다는 뉴스가 갑자기 나오고 폭락했어요. 공매도 애들이 이거 이렇게 내려왔다 이만큼 올라가니까 지금 큰일 났나 봐요. 가짜 뉴스인지 뭐 진짜 뉴스인지 모르겠지만 자꾸 그런 찌라시 띄워서 주식을 내리려고 하는데 음, 안타깝습니다. 얘가 어디까지 빠질까요? 계산 한번 해봅시다. 보통, 보통 잘 모르지만 보통 오른, 오른 거에 반만큼 빠진다 그랬죠. 이만큼 올랐죠. 이만큼 올랐어요. 육십팔 퍼센트 올랐네. 여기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그러면 반 대충 자르면 얼마예요? 삼십사 퍼센트는 빠진다는 얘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랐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면서 반은 빠진다는 얘기인데, 어렵게 올렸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횡보할 거라고 예상했는데 찌라시 나오고 빠졌기 때문에 더 밀어낼 수가 있어요. 좀 크게 보면 이십일선 올라오고 육십일선하고 이공육공 골드, 그죠? 백이십일선도 여기 있고, 보이죠? 얘는 기준선이고 이런 선들이 요 어디서 다 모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대충 반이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계산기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날 저가가 오만 팔천백 원, 오만 팔천백 원 플러스 이날 고가가 구만, 구만, 이날이 아니고 이날이죠. 고가가 구만 팔천백 원, 구만 팔천백 원, 구만 팔천백 원 나누기 이, 칠만 팔천백 원이네요. 그럼 어디야? 선 그어서 칠만 팔천백 원, 여기 여기까지 빠진다는 거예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한 칠 퍼센트 정도 더 빠지겠네요. 한 번에 빠질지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빠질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이거 오른 만큼의 정확하게 이분의 일 지점인데 이평선 이공육공 골드도 보이고, 예, 장기 이평선 백이십일 선도 있고, 예, 전환선 이십육 기준선도 있고, 여기 다 모여있기 때문에 뭐 여기 어디서 기술적 반등을 다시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 타실 분들은 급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까지 기다리세요. 기다렸다가 물 타시고, 나는 도저히 너무 진해서 지금 당장 물을 타야겠다. 그럼 아무렇게나 막 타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자, 하, 잘해서 빠져나오십시오. 얘가 그거 뭐죠? 보고서 다시 내면 무조건 통과하는 것처럼 계속 뉴스가 그렇게 나와 있던데, 어, 잘 모르겠어요. 예. 그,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 어, 암치료제도 나오고 고통받는 환자들도 혜택 보고 한껏 기대를 갖고 계신 주주분들도 큰 수익 얻으시고 하면 좋겠는데, 예, 이제까지 제약, 바이오, 뭐 신약 이런 것들이 예상하고 상상했던 것처럼 흘러간 적이 별로 없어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를 최소한이라도 좀 하시기 바랍니다. 분할 매수 매도 하셔서 아셨죠? 얘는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지표들이 각종 이평선과 지표들이 여기 모여있다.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올라가면 어디까지 가요? 항상 말했듯이 전고점, 전고점 여기 언덕의 끝자리 얼마? 구만 팔천백 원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저항받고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다가 예정된 시나리오대로 횡보하다가 돌파하고 그 다음 저항선에서 횡보할 수 있다. 제 생각이에요. 예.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하나씩 볼까요? 여기 있는 것들 매수가 나오면 매수 다 해가지고 이 주에서 사 주 끌고 가서 수익 낼 것들인데 기준봉 매매하는 거 설명드렸죠. 화성밸브 이날 상한가 나오고 상한가 위에서 고가 노래해서 살 기회가 없었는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산다 그랬죠? 닿을 듯 말 듯 하면서 안 내려오는데 조만간 닿겠죠? 음, 좀 기다려보고 얘가 제일 먼저 매수될 것 같아요. 얘는 여기 오천팔백삼십 원 여기 하단 박스권, 미니 박스권 하단 여기 되면 사고 오천팔백삼십 원, 사십 원, 오십 원, 이십 원, 십 원, 오천팔백 원 뭐 요걸 기준으로 위아래로 근처 오면 분할로 매수한다. 몇 번 한다? 두 번, 하루 한 번, 그 다음 날이나 그 다음 다음 날 상황 봐서 한 번, 두 번 한다. 그리고 어디서 매도한다? 삼, 사 일 기다렸다가 여기 박스권 상단 육천삼백이십 원 여기서 매도한다. 매수하고 매도하고 일주일 기다렸다 매수하고 또 일주일 기다렸다 매도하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일주일 기다렸다가 다음 주 화요일쯤이면 여기 닫겠네요. 매수하고 화요일에 사서 금요일쯤이면 여기서 판다. 그러면 이게 십 퍼센트 구간이라 그랬죠? 아닌데? 일 점 육팔 퍼센트에서 오 점 삼이 칠 퍼센트 구간이네요. 예. 뭐 어찌됐든 이렇게 한다. 그러다가 어느 날 얘가 조금만 힘내, 힘냈으면 되는데 캔들이 요 박스권 상단에 딱 안착을 하면 여기까지 간다.
전고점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캔들이 안착하면 물량 태워서 여기까지 가서 수익 낸다. 아셨죠? 경창산업, 얘는 이날 고가놀이 하는 것 같아서 이튿날도 여기 상한가를 안 깨서 삼 일째 삼천백이십 원에 매수하고 전고점에서 팔아라 그래서 여기서 팔았다 했죠. 전고점 삼천이백팔십오 원에서 매도 걸어놔서 매도됐다 했죠. 당일날. 이렇게 당일날 수익이 나는 종목들은 여기를 깨는지 안 깨는지 봐야 되는데 그 당일날 올렸다 내리면서 여기를 깼어요. 삼천백이십 원을. 그래서 제가 이날 그 다음날 이날 삼천백이십 원 위에 안착하면 사라. 근데 깨고 내려왔으니까 못 사는 거죠. 내려오면 다음 매매 준비를 한다. 장대 양봉의 기준봉 매매하는 방법 세 가지. 상단 매매, 중단 매매, 하단 매매. 중단선 긋고 여기서 한 번 샀는데 깨고 내려오면 여기서 두 번 산다. 그러면 총 다섯 번 중에 세 번 사는 거였죠. 근데 이건 매도되고 난 다음에 다시 살 기회 없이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한 번 매수를 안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두 번 한다. 어쨌든 여기서는 두 번만 한다. 오늘 이천칠백오십칠 원이니까 이천칠백육십 원에 매수 걸어 놓았으면 매수 됐겠네요. 내일 이천칠백육십 원, 육십오 원, 칠십 원 그 근방에 다 분할로 매수 걸어 놓고 오늘 못 사신 분은 한 번 매수하고 모레 또 비슷한 금액대에 걸어 놓고 매수한다. 이렇게 두 번 한다. 같은 금액으로. 그래서 만약 올라가면 여기까지 간다. 기본 공식이에요. 제가 만든 공식. 여기까지 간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오 퍼센트 구간. 그러니까 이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분할 매도한다. 올라가지 않고 떨어지면, 두 번 샀는데 떨어지면 그 다음 매매한다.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기서 못 샀으니까 여기서 두 번 사고 여기서 나머지 세 번 산다. 그러면 평단이 중심에서 조금 미칠 거예요. 요 정도. 그렇겠죠? 여기서부터까지 삼십 퍼센트니까 여기 십오 퍼센트에서 반은 칠 퍼센트 잡고 이십이 퍼센트인데 좀 더 미치니까 이십오 퍼센트 구간 정도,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 계좌에서 찍혔을 거예요. 세 번 사면.
그러면 좀만 기다리면 일 차로 어디까지 간다? 여기까지 간다. 그럼 여기서 일부 매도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항받다가 저항을 뚫으면 어디까지 간다? 전고점까지 간다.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내려온 시간만큼 비례해서 여기까지 갔다가 저항받고 또 뚫고 여기까지 가고, 그러다가 한 달, 두 달 정도 지나서 여기 올라가면 전고점 뚫고 많이 올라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갔다가 횡보하다 여기까지는 간다. 그래서 상단 매매하면 일주일 안에 수익이 나고, 매수 시점부터 중단 매매하면 이 주에서 사 주 안에 수익이 난다. 하단 매매하면 사 주 이상 걸리기도 한다. 넉 달 정도 걸리기도 한다. 자, 절대 손절은 없다. 지루할 뿐이다. 항상 같은 금액으로 매수합니다. 다섯 번 정확하게 나눠서 한 번, 두 번, 두 번. 여기서 만약에 매수가 안 되고 바로 내려가면 상한가 갔는데 어느 날 봤더니 고가 놀이 안 하고 바로 이만큼 와 있으면 여기서 두 번 올라가면 두 번 매수한 금액만큼 수익 낸다. 내려오면 세 번 더 매수한다. 그래서 분할로 매도한다. 걸린 시간만큼 비용도 좀 추가됐으니까 수익이 여기서 한 번 매수하고 나는 거랑 비슷하겠죠. 계속 기계처럼 같은 방식으로 매수 매도한다. 손절은 절대 없다. 한국석유도 석유 뭐 시추안에 어쩌네 그래서 막 올랐다가 바로 사그러들었죠. 그러고 나서 전날 상한가 난 고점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 하, 확 깨고 내려오든지 그러면 중단 매매를 준비할 텐데, 중단도 깨고 내려오면 하단 매매할 텐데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어요. 그냥 기다, 지켜보는 거예요. 언젠가 신호 주겠죠. 육십일 선이 밑에서 지지하고 계속 나가고 있는데 이십일 선도 거의 다 내려왔어요. 이렇게 해서 이십일 선이 밑으로 파고 내려오고 육십일 선이 올라가면 데드 크로스 이루어지죠. 그러면 주가는 빠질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그렇게 빠지면 중심선까지 내려오면 두 번 매수한다. 밑에 장기 이평선이 받치고 있으니까 더 내려가도 여기 지지받을 가능성이 있고, 거기도 깨고 내려가면 여기 장대 양봉의 하단선, 그게 이백사십일 선하고 비슷하게 물려있죠. 그러면 최악의 경우에 계속 횡보하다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방향을 정할 거예요. 얘가 거래량, 직전 거래량보다 두세 배 많이 터지면서 이렇게 터지면서 방향을 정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정하고 윗꼬리 안 달았으면 갔을 건데 다시 횡보하는 거 보니까 뭐가 아직 없어서 그래. 위로 가게 되면 오일선 위에 올라타고 거래량이 두 배 정도 나오면 물량 실어서 수익 내고, 아래로 가면 여기까지 최악의 경우 기다리던 생각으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여기서 세 번 분할로 매수해 본다. 그러면 여기까지 올린다. 여기서 바로 가면 타이밍 잘 잡아서 약수익 낸다. 너무 머리 아프고 못하겠다 그러면 종목에서 지우고 다른 거 한다. 인벤테지 랩은 비만 관련주들이 요새 엄청 많이 잘 가는데 오늘 라파스도 갔고 펨트론이라는 주식도 며칠 동안 계속 갔고 비만 관련 주식들 중에 하나인데 이날 상한가 나오고 고가놀이 계속했죠. 첫날은 지켜본다. 위에서 노네. 상한가 놀이 할 건가 보다. 둘째 날도 지켜본다. 확실히 상한가 놀이 하는구나. 그러면 세 번째 날 여기서 산다고 매수 걸어 놓는다. 공식이라 그랬죠. 근데 안 내려와서 안 사졌어요. 그리고 바로 가버려요. 그래서 아, 아깝다. 여기서라도 샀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게 나면 막 위에서 사면 이렇게 빠져요. 그러니까 못 사면 말고 공식대로 한다. 이렇게 가면 보낸다. 구경만 한다. 구경하기 뭐 하면 종목 지운다. 대동기어가 오늘 많이 올랐는데 대동기어 석 달 정도 걸렸나? 이날 제가 지인분들한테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보니까 고점에서 시작하더니 깼어요. 그래서 하루 더 지켜보자 했더니 고점을 확실히 깼어요. 그래서 그럼 중단 매매 한 방향을 틀어서 지켜보자. 그랬더니 삼 일째 된 날 여기 터치됐어요. 바로 내려왔기 때문에 계속 빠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지켜봤더니 그 다음날도 빠졌다. 그래서 이날 윗꼬리 아랫꼬리 달고 여기서 많이 안 빠지길래 일 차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랬더니 여기서 십사 퍼센트 올랐는데 한 번 매수한 금액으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내고 털고 나왔던 분도 계시고 그냥 보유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이후에 계속 중심선 바로 무너뜨리면서 내려갔어요. 그래서 잘 됐다. 하단선 매매 준비를 하면 된다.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분할로 세 번 사면 된다. 계속 지지받아요. 그래서 여기서 두 번인가 세 번 사고 기다렸죠. 깨고 내려가요. 깨고 내려가면 매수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언제 매수한다? 다시 올라올 때 매수한다. 그래서 오늘 이 선에서 하단선 다시 아침에 뚫고 올라와서 여기서 물을 타십시오. 물을 탔는데 또 빠졌어요. 그래서 물 타서 더 싱거워지고 더 빠졌죠. 자, 그래도 이때 사는 건 아니다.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니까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내가 샀던 시점을 돌파했을 때 매수한다. 종가상으로 안착하는 거 확인하고 샀어야 되는데 조금 성급했죠. 그래도 뭐라, 뭐다? 이렇게 나오면 방향을 틀었다. 그러면 여기서 삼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이십이일, 오월 이십이일, 유월 이십이일, 칠월 이십이일 넉 달이 다 돼가죠. 매수는 여기서 한 번, 여기서 세 번, 이쯤 어디까지 매수했어요. 그래서 마지막 매수한 시점부터 두 달 반 정도 지났는데 방향을 틀었다. 그러면 이 기간의 절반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일 차로 중심선까지 가고 여기서 지지받다 돌파되면 어디까지 간다고요? 여기 장대 양봉의 고점까지 간다. 이거 뚫으면 전고점을 뚫고 더 갈 수도 있다. 근데 우리는 분할 매수를 저점에서 여기서 했으니까 올리면 십오 퍼센트, 분할 매수했으니까 여기까지 올려도 십오 퍼센트는 좀 안 되겠죠. 한 십 퍼센트 올라가면 반 매도하고 올라가면 나머지 매도한다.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좀 지루했던 종목이다. 얘도 이 주 안에 슈팅을 여기까지 올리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상단, 중단, 하단, 분할 매수 일정한 금액 비율 정해서 기계처럼 매수 매도해서 수익 나면 매도한다. 손절은 없다. 왜? 세력들이 비용 써서 물량 이렇게 실어가지고 매수 매집해놨으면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는 이상 언젠간 다시 올린다. 이날 보면 거래량 엄청 많이 터졌죠. 근데 이날 음봉이 터졌는데 이 음봉이 좀 더 길고 이 거래량이 좀 더 많으면 여기서 들어온 애들이 다 나갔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상단, 중단, 하단 매매 매수를 하면 안 돼. 어디까지 빠질지 알 수가 없어. 세력이 아직 안 나갔죠. 기다려볼 만하다.
요거 상한가 갔던 종목들 여기 보면 다들 아시겠지만 특정 일자 상한가 하한가 이거 있어요. 특정 일자에 상한가 갔느냐 하한가 갔느냐 이거. 그래서 여기다가 날짜를 치면 팔일날 팔일날 갔던 거 떠요. 그럼 이거 관심 종목에다 하나씩 넣어 놓으세요. 넣어놓고 주말에 한 번이든 시간 날 때 한 번이든 차트 크게 펴놓고 어느 선을 매매를 하면 좋을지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백 원짜리 주식들은 굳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천 원 이상. 그리고 막 몇십만 원짜리 있잖아요. 한 주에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들은 상대적으로 좀 무겁기 때문에 그런 것도 빼고 그냥 십만 원 미만으로 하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자, 아셨죠? 음. HLB 때문에 많이들 심란하셨을 텐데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끝.